안녕하세요, 수족관 장씨입니다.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유튜브 라이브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할인한다고 막 오두방정 떨고 이제 행사가 이제 끝이 났어요. 그래서 끝이 나서 반값 행사하던 거를 이제 조금씩 올려가지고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빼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 일단 매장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 새로운 손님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저한테는 정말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여러분 제가 매장 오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지만 어 진짜로 좀 어떤 품목에 대해서는 적자가 진짜 많이 났어요. 어떤 품목이었냐면은 난주 데려가신 분들 있잖아요. 뭐 난주 거의 다 공통이야. 난주 데려가신 분들은 진짜로 그냥 거저 가져가시거나 아니면은 제가 좀 적자를 보고 가져가셨어요. 그래갖고 제가 사실 난주 가져가신 분들한테는 난주를 권하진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처음 이제 이번 기회에, 이번 행사를 기회로 난주를 하고 싶다, 뭐 붕어를 하고 싶다고 하신 분들에게 제가 한 번은 권했어요. 손님, 이게 손님한테는 요 정도 사이즈의 요 어항 정도면은 적당하실 것 같아요. 막 권했는데 어 별로라 그러면 아싸 이러고서는 거의 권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판농장의 꽃난주 이거 진짜로 비싼 물고기예요. 원래 저 십오만 원씩 팔던 거 이제 막 칠만 원씩 팔았거든요. 가져가면 진짜 몇만 원씩 손해가 봐가지고 한 번은 권했어. 근데 어 뭐 별론데요, 뭐 퀄리티 뭐 이런 말씀하시면 그냥 아 예 하고 말았거든요. 다른 난주들도 마찬가지예요. 큰 거 원래 비쌌던 물고기라 뭐 저게 뭐 마음에 안 들고 뭐 체형이 어쩌고 이러면 그냥 사지 말라고 하고 말아버렸어. 그냥 내 입장에서는 안 가져가는 게 thank you거든. 근데 또 그 와중에 당연히 이제 물고기 좀 보시는 형님들, 저희 매장 이용하시던 분들은 아싸 싶어가지고 진짜 막 다 가져가시더라고. 진짜 겁없이 가져가시더라고. 명절에 막 엄마 소고기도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진짜 막 가져가시더라고. 그래갖고 진짜 막 어항이 금방 텅텅 비었어요. 막 하고로모 막 이런 거 지금 없어져서 이제 뭐가 없어졌는지 기억도 안 나. 그냥 막 가슴만 아파. 물고기가 막 진짜 막 텅텅 비었어. 그래갖고 이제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아 우리 손님들은 내가 적자 보는 걸 원하는구나. 내가 이제 좀 한 마리 좀 몇만 원 붙이는 거 <laughs> 진짜 좀 내가 몇만 원 붙이니까 안 나갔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올렸었잖아요. 그 먹는 밀크 난주 제가 감히 감히 말하건대 진짜로 내가 물고기 잘 축양해가지고 육십 마리 들어온 거 한 마리, 뭐 세 마리 뒤져서 온 거 빼고는 진짜 다 살렸어. 이거는 순전히 내 실력 탓이야. 이러니까 이제 좀 가격을 좀 많이 싸게 팔아도 돼가지고 지금 저 먹는 난주 오만 원씩 빼고 있었단 말이에요. 어... 물론 부타포스판의 효과도 있었지만 나름 이제 제가 축양을 진짜로 잘해가지고 이번 수입 때는 물고기를 진짜 안 죽이고 다 살려버렸기 때문에 할인을 해줘도 돈이 남으니까 저도 기분 좋게 할인을 할 수 있었지만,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 수족관 업계라는 게 특성상 이 물고기라는 게 생물이잖아요. 수입이 돼갖고 다 살아야 이제 다 살아야 마진이지, 이게 막 통상적으로 막 죽고 어쩌고 하면은 이게 진짜 돈 남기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업계 특성을 좀 우리 형님들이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런 얘기를 진짜 꼭 하고 싶더라고. 그 오죽하면 저희 손님들이 저한테 걱정을 했었어요. 사장님 이래가지고 남는 거 있냐고. 당연히 남는 거 없었어요. 그날 하루 한 이백만 원 팔았어. 근데 적자가 막 이십만 원인 날도 있었고 이백만 원 팔았는데 한 십몇만 원 남긴 적도 있었어요. 업무에 대한 만족도가 완전 개쓰레기가 됐었지. 물고기 열심히 팔면 뭐해. 근데 대신 반대로 이제 새로운 손님을 만날 수 있었고, 이런 손님들이 다시 갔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물고기를 또 사더라고. 얼마나 제 입장에서 그게 반가웠는지. 어떤 품목은 적자가 나지만 어떤 품목도 좀 이삼만 원 남는 품목도 있었거든요. 그러는 게 음, 너무 기분이 좋았다는 거지. 내, 내 딴엔. 또 우리 손님들 진짜 기가 막히게 정말 정말 이게 손님들 눈이 무서운 게, 내가 팔고 싶지 않아서 나만 보려고 구석에 짱 박아놓았던 뭐 아오추금, 일본 동금, 팬시테일 데미킨 이런 것도 기가 막히게 또 가져가셨다가 다행히 고맙게도 이것만 가져가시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것도 좀 가져가셔가지고 제가 이제 진짜로 완전 마이너스 수십만 원 날 뻔한 것도 그분들이 또 메꿔주셨는데 이게 참 고맙더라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 진짜 이번 행사를 통해서 많은 손님들을 만나고, 특히 이제 다른 물고기만 하다가 붕어로 환승하려던 손님을 제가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지금도 마저 할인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 우리 형님들 환승은 저희 매장에서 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만나니까 진짜 반갑더라고. 진짜 어떤 것보다도 반가웠던 게 한 번 데려가시고 그 다음날 또 오시고 또 오셔갖고 붕어를 이제 막 집에 있는 수조 막 다 정리하고 빨리 수조 사다가 막 물 채워가지고 붕어 늘리느라 정신이 없는 그 모습을 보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 물고기라는 게 맨날 구피만 키우시던 형님들은 모르실 거예요. 나도 그런 새끼였으니까. 나도 구피만 키우던 새끼였는데 어느 날 그냥 일 때문에 붕어 한번 보러 갔다가 어 뭐야 씨, 야 사람들이 왜 난주에 환장하고 왜 오란다에 환장하는지 이거를 막상 내 눈으로 보니까 이게 알겠었는데, 이게 진짜 내 눈으로 보기 전엔 진짜 모르더라고. 이게 진짜 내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거든요. 내 집 내 어항에다 넣어봐야 야 이거 진짜 완전 개 즐거운 물고기구나, 물고기가 야 너무 이렇게 즐겁구나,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내 손님들이 좀 그런 게 좀 많았던 것 같아요. 환승하신 것도 많고 이번 기회에 붕어 입문 좀 부담 없이 하시고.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평소에 이제 정가로 이용하시다가 제가 이제 밑지고 장사를 하니까 이번 기회다 싶어가지고 진짜 손님들이 붕어를 겁없이 고르시더라고요. 와 이분 이거 데려갈 자리는 있나, 그랬던 게 참 많았던 것 같아요. 한편으로 좀 아쉬웠던 것도 있었어요. 저는 분명히 손님들한테 말해요. 손님 과밀이에요, 사지 마세요. 어차피 데리고 가면 죽어요. 그랬는데도 기어이 사가셨던 분들도 있어요 사실. 근데 이게 저는 이게 장사꾼이고 얼마나 이게 내가 빠꼼이겠어. 솔직히 손님 사진만 보면 다 알지, 모르는 게 없지. 근데 그래도 기어이 데려가셔서 또 기어이 죽이고 또 다시 늘려서 사겠다고 또 오신 분들 있었는데, 나는 물론 장사꾼이지만 이 물고기를 정말 좋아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물고기에 대한 생명체에 대한 이 존엄, 고귀함, 귀중함 이런 거를 좀 알고 데려갔으면 했던 손님들이 좀 있었어요. 특히 이제 우리 오십 대 형님들 죽으면 산어치 뭐 나 이런 거 진짜 너무 싫어요 형님들 진짜. 이 물고기도 생명체인데 어떤 사람들한테 몇 푼 안 하는 생명체일지 모르겠지만 나는 진짜 굳이 그걸로 진짜, 심지어 내가 그냥 보낸 사람들도 있어요. 손님 이거 이렇게 되면 어차피 죽는데 그냥 가시라고.
이러면은 나도 파는 나도 짜증난다고. 어차피 죽을 건데 왜 이걸 데려가시려고 하냐고. 제가 손님들한테 설명 좀 잘하겠어요? 엄청 잘하지. 손님들이 물고기를 데려가면 안 되는 이유는 내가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해 줄 수 있는데 그래도 기어이 가져가시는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안 된다고 설득된 사람들은 그냥 보냈어요. 이게 참 마음이 그렇더라고. 이런 손님도 있었어요. 맥주컵에다가 물고기를 키우고 있대. 맥주컵에다 물고기를 키우고 있는데 사료를 좀 사러 왔어요. 근데 사료 오천 원짜리 사료 줬어요. 그랬더니 이게 너무 많이 들어있고 너무 비싸다는 거야. 자기는 집에서 과자 부스러기를 주면서 키웠대. 아니 그럼 어르신, 오천 원도 비싸고 이 소포장된 이 조그만한 사료도 싫고 여태까지 어항도 하기 싫어갖고 이 맥주컵에다 키운다는 사람한테는 설명을 해줬어요. 얘네 생리를, 얘네 태어나가지고 몇 개월 뒤에 새끼 한 달에 몇 번씩 낳고 마리수가 이렇게 불어나는 애들인데 지금이야 새끼니까 맥주컵에서 과자 부스러기 먹고 살지는 모를지언정 얘네 이렇게 키우시면 안 된다고. 지금 당장 수조는 사기 싫더라도 사료 오천 원짜리 주는 거 사기 싫으면은 도대체 물고기 어떻게 키우시냐고. 결국 이 할아버지도 아무것도 안 사고 그냥 갔거든요. 근데 진짜 수족관에서 우리 구독자 형님들은 물고기를 정말 좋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여기서 막 씨부리는 거 구경하려고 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적어도 얘네 이 생명체한테 기본적으로 해줘야 될 게 있는데 그거마저 싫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이 와요. 진짜 내가 거기서 진짜 열이 받더라고. 근데 뭐 이런 사람들 수도 없이 많이 오고 우리 구독자 <laughs> 형님들도 마찬가지야. 두자광폭에다 키울 수 있는 거, 사십오 큐브에다 키울 수 있는 거 한정적이에 어차피 몇 마리 못 키워. 근데 와서 이러는 거지. 이 정도는 되잖아요. 저는 늘 말해요. 음, 욕심이에요. 잘 안 될걸요? 욕심이에요. 되면 다행이고 안 되면 말군데, 우리 고객님 지금 듣고 싶은 말 그거잖아요. 저한테 듣고 싶은 말. 이 정도는 돼요. 지금 그냥 듣고 싶은 말 듣고 싶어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라고. 저는 대놓고 이 정도는 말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설득돼서 안 사가시는 분들도 있고 결국에는 또 나중에 어항 사러 와요. 그러면 난 또 즐겁게 어항 팔면 되지만, 어... 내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유튜브 댓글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붕어 거품 가격 너무 심하다. 붕어 수족관에서 팔 때는 십 년 산다고 하는데 실제로 손님들 어항에서 일 년 이상 사는 거 힘들다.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지금 여, 여태까지 이 얘기를 했던 거예요. 맞아요. 붕어 가격 거품 심하다고 손님들 입장에서 느낄 수가 있어. 왜 그러냐면은 진짜로 싼데 좀 이렇게 비싸게 좀 유통되는 것들도 있고, 반대로 저런 거 팜농장 꽃난주, 난주류는 진짜로 비싸요. 뭐 거품 이런 게 없어. 근데 뭐 난주만 그러냐, 오란다도 그렇고 이게 손님들이 딱 손님들이 딱 눈에 봤었을 때 우와 이거 이쁘다 이런 거는 우리들도 비싸게 사와요. 막 진짜 누가 봐도 진짜 와 좀 이거 별론데? 내가 갖기는 별론데? 남 주기는 좀 아깝고 이런 것들이 좀 싼 거예요, 여러분. 내 눈에 봤었을 때 그레이트하고 훌륭하고 와 이거 좀 괜찮지 하는 것들은 원래가 비싸요, 물고기가. 그래서 거품이라기보다는 원래 비싸. 근데 이런 물, 이런 비싸고 고귀한 물고기들을 잘 키우려면은 과밀하지 않고 여과력 빵빵하게 넓은 장소를 마련을 해서 물고기를 키워야 되는데 그걸 지켜서 키우는 손님들이 별로 없어. 저랑 물생활 같이 하는 사람 중에 그 작은 개울 홈다리 집다리 카페 매니저가 있어요. 부매니저가. 이 형 물고기 완전 미친놈이거든요. 물고기에 미쳐도 자기 주관이 있기 때문에 물고기에 과밀하지 않게 여과 빵빵하게 환수 적당히 잘, 이거를 진짜 예술처럼 잘 지킬 때 우리가 붕어를 기대 수명처럼 키울 수가 있어요. 나도 궁금했어요. 도대체 손님들이 왜 붕어를 갖다 죽일까. 안 팔리는 붕어를 손님들한테 할인해서 팔면 그만이지만 그냥 갖고 있었어요. 작년 시월에 수입된 것도 그냥 갖고 있어봤어. 왜 도대체 우리 손님들은 붕어를 죽일까 궁금해가지고. 과밀하지 않게 환수 빵빵하게 언제나 물고기를 우리 집 강아지처럼, 지금 우리 집 바닥에서 다니는 살아있는 강아지들처럼 이 물고기를 강아지처럼 측은하게 아주 애지중지 여겼을 때 물고기 안 죽어요. 난 그 말이 진짜 하고 싶더라고. 우리 손님들 보통 물고기 어항 죽는 어항 보면은 다 뻔해요. 과밀하게 키우거나 어떠한 새로운 물고기를, 어떠한 새로운 붕어를 집어넣었는데 검역을 내 생각에는 우리 집 붕어 어항에다 넣으려면은 적어도 한 달 이상은 키운 다음에 합사를 해야 돼요. 저는 외부에서 생물을 가지고 오면 절대 합사를 안 해요. 외부에서 생물을 수입을 해. 그러면 원래 있던 생물들이랑 절대 합사를 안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존나게 위험한 건데 우리 손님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아. 그냥 수족관 사장님이 괜찮다고 하면 믿고서는 그냥 막 태국 거, 중국 거, 일본 거 그냥 막 갖다 막 집어넣는 거야. 이게 되게 위험한 건데 이러니까 원래 키우던 물고기들이 다 죽어가지고 내가 손님들을 다시 만나. 항상 말해요, 손님들한테. 손님, 오늘 이렇게 분양받아 가신 거 싸게 분양받아 가는 거 좋아요. 그런데 앞으로 우리 매장이 아니더라도 다른 물고기를 분양받아 가실 때 꼭 절대로 절대로 뭐 다른 나라 물고기 함부로 합사하지 마세요. 당장 손님들 눈에는 물고기가 화려해 보이고 예뻐서 집어넣고 싶을 수 있어요. 근데 그걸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합사라는 거는 가지고 와서 다른 어항에서 한 달 동안 격리를 한 다음에 검역 완벽하게 하고 모든 걸 다 떨어뜨린 상태에서 내 물고기 어항에다 집어넣는 거지, 그냥 내가 원래 애지중지 키우고 있던 붕어 어항에다 새 붕어 넣는 거 물고기 다 죽어도 이상하지 않아요. 아, 이번은 좀 아시죠? 제가 상담해드린 분들 좀 많잖아요. 이번에 명절에 물고기 많이 죽여가지고 제가 말했잖아요. 이번에 추석 때 기온 확 떨어져가지고 물고기 많이 죽을 거고, 이렇게 합사하셨던 분들 다시 죽어서 연락 많이 올 거라고. 지금 그분들 솔직히 물고기 하나도 살려드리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죽을 거라고 저도 예견했고 어떻게 뭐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아쉬운 거야. 내가 분양한 물고기가 죽었다고 연락이 오면 저는 그게 제일 찝찝하고 하루가 기분이 우울해요. 우리 매장에서는 잘 크고 건강하고 잘 있는데 결국에는 손님들이 과밀하게 넣고 막 합사하고 뭔가 환수하고 적절한 대처를 취하고 막 과식시키지 말고 이랬어야 되는데 이게 막 잘 모르시니까 죽인 거야. 나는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진짜로. 물론 당연히 나는 이게 직업이니까 잘 키우기 때문에 그냥 보기만 해도 알지만 손님들한테 그걸 제가 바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부탁드리는 게 과식하지 말고 환수 잘하고 과밀하게 키우지 말고 딴 거, 딴 데서 사더라도 이렇게 절대 내가, 내가 판 내 물고기랑 합사하지 말라고. 이것만 잘 지켜도 우리가 진짜 잘 갈 수 있는데 진짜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물고기를 팔았는데 물고기 죽었다고 연락이 오면은 누가 제일 기분이 찝찝하겠어요? 판 수족관 장씨가 저희 매장 물고기 죽었다고 연락 오는 제가 제일 찝찝해요. 내가 진짜 안타까워서 그래, 안타까워서.
우리 구독자 형님들 물고기 입양하실 때 진짜 모든 걸 잘 준비를 해놓고 정말 내 자식을 드린다는 마음으로, 소중한 마음으로 물고기를 입양을 했으면 진짜로 좋겠어요. 자, 형님들 할인 행사는 마저 이어서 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고 물고기 언제나 즐겁고 건강하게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숨 이루지 마세요.